오늘은 치유와 회복과 성장의 마지막 단계, 마지막 ritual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떤 과거의 상처나 트라우마에 의해서 자신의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지 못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 ritual이야말로 당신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 있고, 또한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았어도 실행하지 못하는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입니다. 감사. 세상에서 가장 쉽다고 생각하면서도 가장 어렵고 힘든 작업이기도 해요. 치유의 마지막 종착역은 결국 감사입니다. 어떤 사건에, 과거의 사건에 대해서 내가, 아, 이걸 통해서 내가 배우고 성장했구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사실 너무나도 힘든 일이죠. 근데 그러한 고백을 하는 순간 그 사건, 그 트라우마, 그 상처는 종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감사 고백이야말로 어찌 보면 삶을 움직일 수 있는, 다시 한번 다음 단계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감사라는 힘은 인생의 어찌 큰 이 무거운 돌을 짊어지고 가는 것을 내려놓고 가볍게 여러분의 삶을 유쾌하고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는 마법 같은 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참 어렵죠. <laughs> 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아, 머리로는 정말 그래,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나서 너무 고마워 라고 하지만 이 가슴은 어때요? 힘들죠. 가슴은 여전히 밉죠. 화가 나죠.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머리의, 머리의 속도와 가슴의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정 해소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억눌렸던, 내 안에 어찌 보면 남겨있는 감정의 찌꺼기들을 땀으로 해소하는 작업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작업을 해야지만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어요. 아니, 그 과거의 사건에 대해서 내가 감사로 받아들여 버리면 그게 나에게 하나의 보물로 만들어져서 그걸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갈 때 좋은 신호가 되기도 하고, 그게 좋은 도구가 되기도 하고 좋은 방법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감정이 남아있으면 우리는 이 피해자 히스토리를 갖게 돼요. 피해자 패러다임을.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나서 내가 이렇게 돼버렸어. 그 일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꼬였어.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망했어. 라고 자꾸 원인을 찾아요. 이유를 찾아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보상하라. 아니면 그 사람을 복수할 생각을 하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이 과거에 얽매여 있게 되어져요. 그리고 슬프게도 이게 어린아이 때는 가능하거든요. 나 이렇게 힘들어 앙 울면 누가 도와주기도 하잖아요. 근데 어른이 되어버린다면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누군가에게 피해받았어, 보상하라 라고 한다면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이, 주위 사람들이 그를 도와주지만 더 이상 도울 수가 없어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외롭게 혼자 외톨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감정을 해소해야 되는 겁니다. 치유의 가장 첫 단계는 바로 감정 해소 시스템입니다. 특히 이 감정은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땀으로 나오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전 늘 말합니다. 산책부터 할까요? 기본이 산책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만의 운동, 분노가 많이 보이신 분에게는 권투나 격투기, 아니면 달리기, 수영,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운동을 통해서 땀을 내어서 감정을 해소하도록 안내합니다. 요즘에 사하라 멤버십 참 전 감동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산책은 다 하고 계세요. 거기다가 권투를 시작하신 분이 있고, 격투기를 시작하신 분이 있고, 또 수영을 하고 있는 분도 있고, 아, 등산을 하고 있는 분도 있고, 이렇게 각자의 감정 해소 시스템으로 해소해 나가고 있죠. 저는 이제 이걸 백 일 정도를 추천해요. 백 일 정도 되어지고 나면 이 마치 단군 신화의 곰이 <laughs> 마늘 먹고 동굴 속에서 백 일 있다 사람이 되어진 것처럼 감정의 많은 부분들이 해소가 되어져요. 그리고 그게 힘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백 일 정도 이 감정 해소 시스템, 땀나는 운동을 하게 되어지면 음, 두 가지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물은 과거의 그 어떤 사건에 대한 가벼움을 느낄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맞아, 그랬었지. 라고 그 사건에 대한 감정이 좀 해소가 되어져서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힘, 그 운명을, 그 트라우마를, 그 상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있는 힘이 생겨요. 용기가 생겨요. 그래서 이 사건은 나를 부수러 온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나는 더욱더 배우고 성장했어. 이 사건이 바로 나에게 진짜 사명 내지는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게 했어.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인지 알게 했어. 라고 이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운명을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생기면 마치 뒤에서 어떤 트라우마나 어떤 사건이 나를 이렇게 붙잡아 놓았던 것들이 딱 끊어지면서, 그쵸? 딱 끊어지면서 온전히 이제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죠. 내가 진짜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이것이 팔 주 동안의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작업은 감정해소 시스템을 구축하게 안내하신 거죠. 두 번째는 인생 감사, 십 대 감사와 또 자신의 어떤 감사를 통해서 감사 근육을 만들어서 그걸 운명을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거예요. 이제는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발견하면 거기에 올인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거기에 왜 내가 그것을 진짜 하고 싶지? Why, 사명을 찾게 되어지고 그걸 이뤄가는 원칙과 비즈니스 시스템까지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팔 주 동안 일 대일 라이프 코칭을 통해서 가고 있는 가장 핵심 코칭의 내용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사실 힘들죠. <laughs> 어렵죠. 사람들이 자기의 어떤 틀을 깨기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하겠다, 나 인생을 바꿔야겠다 마음을 먹는다면 먼저 저는 매일 사십 분 이상 걷거나 산책하거나 아니면 이십 분 이상 달리십시오. 거기에 힘이 더 붙으면 자기만의 운동을 격투기, 권투 꼭 하십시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주간에 일어난 작은 감사를 한번 적어보십시오. 그래서 감사 근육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사하라 멤버십은 그래도 이제 익숙해져서 이 주에 한 번씩 다섯 가지의 작은 감사들을 찾아서 그 감사 근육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운동하고 감사 근육을 키우는 가운데에서 여러분에게 운명 같은 일, 진짜 하고 싶은 일, 여러분의 한 줄 문장이 다가올 겁니다. 그걸 붙잡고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인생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잘 모르겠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일 대일 라이프키 코칭을 신청하셔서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 재밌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라이프코치 조르바입니다.